민주당 홍익표 원내대변인입니다. 오늘 오전에 있었던 최경환 새누리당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연설에 대한 민주당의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경환 원내대표의 연설은 상당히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국정 운영에 책임이 있는 여당 대표로서의 구체적인 해법이나 어떤 문제 해결의 의지를 볼 수 없었다 생각됩니다. 특히 경제민주화 의지가 후퇴했고 지난 대선 당시에 공약에서도 많이 논의가 됐던 검찰개혁의 공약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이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아무런 해법도 제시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주 매우 실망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을 좀 살펴보면 최근 가장 큰 사회 문제로 대두된 갑을관계와 관련돼서 을의 입장이나 아픔을 전혀 이해하거나 어루만져주지 않고 있습니다. 모두가 갑이라는 다소 추상적이고 모호한 해법을 제시해서 을들이 또다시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창조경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가만히 내용을 살펴보면 주로 기업의 규제 완화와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2007년 후보 시절에 아주 강조했었던 줄푸세, 소위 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상당히 강조했었던 내용이었는데요. 세금 줄이고 기업 규제를 완화한다는 건데 이런 줄푸세가 오버랩되는 것 같아서 창조경제의 실체를 다시금 우리가 창조경제 내용이 뭔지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게 생각합니다. 또 편가르기식 경제민주화를 반대한다는 지적 말씀도 있었는데 경제민주화의 문제점을 뭐 이렇게 지적을 많이 하신 것은 뒤집어 얘기하면 새누리당이 최근 대선 공약 때 얘기했던 경제민주화의 의지가 전반적으로 후퇴하고 있는데 이번 6월 국회에서도 경제민주화 입법에 소극적이거나 회피적인 자세로 나오겠다는 것이 아닌지 상당히 우려가 되는 내용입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 더 지적한다면 국민 안전과 관련돼서 원자력에 대한 안전을 강조하셨는데 이것은 이미 우리가 정부조직법 과정에서도 지적한 바가 있었던 내용입니다. 정부조직법 때도 원자력 안전 문제는 일본 후쿠시마 사태 이후 대단히 중요한 사회적 의제이고 국가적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 직속 원자력위원회를 유지하기를 원했지만 당시에는 미래창조과학부의 부서로 그냥 아주 간단하게 처리하고자 했었던 정부조직법 내용을 그나마 야당의 반대로 인해서 총리실 산하로 이관하는 정도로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문제, 원자력 안전과 관련된 문제는 제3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고요. 특히 이번에 문제가 되는 원자력 안전과 관련된 여러 가지 비리와 부패 문제는 엄격하게 다뤄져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경환 대표께서 마지막에 상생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이 상생과 화합이 구호에만 그쳐서는 안 되고 실행으로 결과로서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야 대표 간에 기존 합의사항을 실질적으로 이행하려는 의지가 우선돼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6월 국회를 앞두고 양당 원내대표 간에 합의한 내용들을 원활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것이 상생과 화합의 국회를 만드는 기본적인 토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